100일이요?
네. 아, 300. 미안해. 300페이지 먼저 볼게요. 300페이지. 300페이지를 먼저 보셔야 되는 이유, 논제와 쟁점, 논증 요소가 무엇인지 먼저 아셔야 돼요. 논제는 줄임말이에요. 무엇의 줄임말일까? 논의 주제. 논의 주제. 무엇에 대해서 논의를 하냐 이 말이야. 논제는, 그럼 논제는 토론 주제인데 여러분, 토론 주제는요, 현상과 반대, 지금 반대인 현상 바꿔야 한다. 긍정의 평서문으로 바꿔야 돼요. 다시 한번, 현상과 반대인 긍정의 평서문으로 바꿔야 되니까 너네 지금 교복 입고 있지? 그러면 교복 제도는
우와. 오, 소름.
새가 들어오는, 들어왔네요.
아, 나 안 나오네.
뭐?
문 벌써 자동문인 줄 알았어.
네?
근데 이렇게 많아요?
네.
자동문인 줄 알았어.
많아?
안 돼.
안 돼. 네.
그래.
안 되면 어떡할 거야?
되게 빨라요? 시간도 안 바뀌네. 안 너무 불안한 거야.
뭐야, 이거 왜 두 개밖에 안 났지?
Oh yeah.
하나 빼고 나 가지고 왔네?
수현이 오해라고 했어.
수현이가 아니잖아.
오늘은 우선 앞에 거 열 몇 문제밖에 안 되거든요. 이거 먼저 스테이플로 이따 찍어줄게요.
아, 스탬플러 안 찍혀.
입. 자, 쟁점이 무엇이냐 여러분. 쟁자가 무슨 쟁자야? 전쟁할 때 쟁자야. 싸운다는 거야. 그러면 뭘로 싸우냐 이 말이야. 자, 논제 정했어. 무엇을? 교복제도는 폐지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가 긍정의 평서문이에요. 이해됐어요 여러분? 이해돼? 이해돼?
네.
하자 이러면 청유문이잖아. 평서문 해야 되는 거야. 선생님 폐지는 부정 아닌가? 현재는 학생 그 교복제도 하고 있으니까 교복제도 폐지를 해야 한다는 긍정이잖아. 긍정의 평서문을 바꾸면 그러면 얘네가 뭘로 싸우겠냐 이 말이야. 교복이 경제적이니? 경제 실용적이야? 혹시 편하니? 학생들의 뭐 그 개성을 살릴 수 있니? 이런 걸로 싸우겠지. 어떤 애는 살릴 수 있다. 어떤 애는 못 싸우겠다. 못 살린다. 어떤 애는 경제적이다. 어떤 애는 비경제적이다. 이걸로 싸우겠지. 그래서 찬성과 반대가 싸우는 점이 쟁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돼? 자, 이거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토론에서 찬성 측과 반대 측의 의견이 나뉘는 지점을 가리키는 논점. 토론의 논제는 어떤 산 참이냐 거짓이야. 자, 참이냐 거짓이냐 사실 논제.
사실이다 아니다. 이거 시험에 잘 안 나오겠죠, 여러분? 두 번째, 옳고 그른지 가치 판단, 도덕적 가치를 판단하는 거. 이거를 무슨 가치 논제라고 해요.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뭐 이것 무슨 제도가 뭐 옳은가 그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요. 마지막 문제에 대해 해결 방안을 다뤄야 돼. 이게 정책 논제예요. 이 정책을 어떻게, 여러분들 정책 논제를 제일 많이 해요. 어떤 거? 야, 우리 지금 그 청소 시간이 안 좋은 것 같아. 점심 시간 옮기자. 아침 시간이니까 너무 정신없고 지각하는 학생들 안 하게 되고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 이런 게 다 정책 논제예요. 응. 쉬는 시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책 논제고요. 여러분 그 청소 구역을 어떻게 나눠야 되는지 전부 다 정책 논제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아먹었죠? 어떤 사안의 해결 방안을 이야기를 할 때. 논제는 어느 편에 유리하게 적용할 수 있는 가치 판단에 배제된 중립적인 표현 사용해야 되고요. 자, 밑줄 긍정의 평서문 아까 말씀드렸죠? 정책 토론에서는 현재 상태를 바꾸는 논제 됐습니까? 바꾸는 방향의 논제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논증 요소에는 무엇이 있어야 되냐? 이거 되게 중요해요. 주장, 이유, 근거. 여러분들 이유랑 근거를 되게 헷갈려요. 교복제도는 폐지돼야 한다 주장이죠. 학생들의 경제적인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러면 보통은 근거라고 생각해요. 이건 이유예요. 그럼 근거는 뭐냐? 구체적인 수치, 자료, 조사, 간 자료 같은 것들을 근거라고 해요. 어디 어디 조사에 따르면 한번 학생들이 교복을 살 때 드는 평균 비용이 56만 원이라고 한다. 이런 식. 이해돼? 이게 근거예요. 이유랑 근거 헷갈리면 안 돼. 이해돼? 그래서 제대로 된 논증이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가 모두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301페이지도 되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부터 정책 토론을 할 건데요. 정책 토론에 입증 책임 원리라는 게 있어요. 입증 책임은 이걸 왜 바꿔야 되냐, 내 주장을 니들이 왜 수용해야 돼를 이야기를 하는 것을 입증 책임이라요. 됐어요? 내 주장을 니들이 왜 수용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할 것 같으면 정책 논제에서 찬성해야 될까요? 반대가 해야 될까요? 잘 생각해봐. 정책 논제의 논제는 현재 상황을 반대하는 긍정의 평서문이 되어야 돼요. 그러면 입증 책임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잘 생각해봐.
찬성.
좋습니다. 잘해요. 왜? 바꾸자고 얘기한 애들이니까. 바꾸자고 얘기한 애들이 찬성이죠? 그러니까 이미 안 바꿔도 되는 애들한테 이거 바꿔야 돼 라고 설득을 하고 입증을 책임져야 될 사람은 찬성 측에 있는 거예요. 반대 측은 바꾸지 말자 하는 애들이니까 굳이 입증할 필요가 없겠죠. 이해되셨어요? 입증 책임은 어디에 있다? 찬성에 있다. 자, 두 번째, 쟁점별 논증의 구성 방법이 있는데 찬성 측이 첫 번째 입론에서 제도나 정책의 변화를 주장해야 되겠죠? 논제와 관련해 반드시 짚어야 할 쟁점을 무슨 쟁점? 필수 쟁점이라고 합니다. 반드시 짚어야 되는 거. 세 개, 문제, 해결 방안, 이익과 비용. 찬성 측에서는 야, 문제가 지금 심각해! 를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바꿔야 되니까. 지금 어떤 정책이 있는데 이거 지금 문제가 심각해. 바꿔야 돼. 반대 측에서는 심각하지 않아. 심각하지 않아. 이해되시죠? 자연스럽게 해결될 거야. 시급하지 않아. 찬성 측은 시급해. 빨리 바꿔야 돼. 이해됐어요, 여러분? 그래서 찬성 측에는 문제가 중대하고 피해가 심각하며 문제가 지속되고 시급한 조치가 필요해. 반대 측에서는 문제가 중대하지 않고 피해가 심각하지 않아. 문제 자연스럽게 해결되고 시급한 조치도 불필요해. 바꿀 필요 없어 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해결 방안. 찬성 측에서는 해결 방안 얘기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해결 방안으로 문제가 해결될 거야. 그리고 여러분, 너무 터무니없이 실행을 못할 거면 이거 해결할 수 있겠어요? 없겠죠. 그래서 실행 가능해, 이 해결 방안이. 그러니까 이 A라는 식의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이거 해결할 수 있어, 문제. 그리고 이거 실행 가능해. 반대 측에서는 이걸로 해결 못해. 그 다음에 실행 불가능하기도 해. 이해되시죠? 다음 마지막 이익과 비용. 찬성 측에서는 뭔가 하려면 비용이 당연히 들겠죠. 근데 그 비용보다 이익이 크다라고 얘기할 거예요. 근데 반대 측에서는 아니야, 너네 비용이 훨씬 많이 들고 이득은 별로 없을걸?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어요? 이 세 가지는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요. 문제, 해결 방안, 이익과 비용. 외우셔야 되는 겁니다. 말씀드렸어요. 저는 외워야 되는 건 외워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논증 요소는 앞에서 얘기했습니다. 주장, 이유, 근거. 자, 여기에서 얘기한 걸 그냥 쭉 설명해 놓은 게 304까지, 304까지, 304페이지까지예요. 그냥 선생님이 앞에서 한 걸 요약 정리를 좀 풀어서 설명을 해 놓은 거예요.
희주야, 읽어줄래? 네 목소리는 들릴 거야.
사회에
가까이 있어서.
사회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적절한 시기에 해결 방안을 마련하지 않으면 피해가 커져 심각한 상황이 발생하게 된다. 이때 공동체는 새로운 해결 방안으로 현재의 문제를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지, 해결 방안으로 말미암아 예상하지 못한 부작용이 발생하지는 않을지 등을 면밀히 살펴보아야 한다. 정책 토론의 본질적인 목적은
자, 정책 토론의 본질적인 목적이 뭐다?
정책적 변화와 관련하여 중요하게 다루어야 할 쟁점들을 찬성과 반대로 나누어 엄정하게 따져보는 데에 있다.
네, 정책 변화를 해야 될 것 같아. 이제 관련해서 이게 중요하게 다뤄야 할 쟁점이 몇 가지가 있잖아. 그치? 이 쟁점을 찬성과 반대 측을 보고 이게 면밀하게 한번 따져보는 게 정책 토론의 목적이에요. 이해되시죠? 자, 그랬을 때 입증 책임 원리 누구한테 있다고? 찬성 측한테 있어. 계속 읽어봐.
정책 토론의 논제는 현재 상태를 기준으로 하여 어떤 제도나 정책의 변화를 요구하는 것이다. 토론에서는 찬성 측이 현재 상태에 대한 변화를 주장하므로 찬성 측에 입증 책임이 있다. 이때 입증 책임이란 주장이 수용되도록 증명해야 하는 책임을 의미한다.
그럼 반대 측은 뭐에 놀아? 반대 측은 뭐에 놀아? 아니겠죠? 뭐 하는지 읽어보세요.
그리고 반대측은 찬성 측의 주장을 쟁점에 따라 면밀히 검토하며 반박하는 역할을 맡게 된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반대 측의 목적입니다. 그 역할입니다.
주장만 하고 입증을 하지 않는 것은 무책임한 일이다. 올바른 설득을 위해서는 자신의 주장에 입증 책임을 지려는 태도가 필요하다.
좋습니다. 그럼 쟁점별 논증 구성 방법, 효과적으로 토론을 하기 위해서 논제에 따라 쟁점을 분석해서 논증해야 됩니다. 입증 책임 있는 찬성 측의 첫 번째 입론에서는 제도, 정책의 변화를 주장하며 논제와 관련돼 반드시 짚어야 할 세 가지 필수 쟁점이 있는데, 찬성 측에서 이 첫 번째 입론에서는 찬성 측, 찬반 양측이 공유해야 할 쟁점들이 언급되지 않지만 반대 측이 이에 대해 질문하고 반박할 수 있는 기회가 언급되어 있지 않으면 반박할 수 있는 기회가 제한돼서 중요한 사안들이 충분히 검토되지 않는 문제. 왜 선생님이 아까 여러분 쟁점, 정책 토론의 목적이 뭐라 했어요? 찬반으로 나눠서 엄정하게 따져보는 거잖아 했잖아요. 근데 첫 번째 찬성 측이 이 필수 쟁점을 얘기를 잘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반대 측이 반박을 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토론의 목적을 제대로 달성하지 못하게 되더라라는 뜻입니다. 됐습니까? 다음.
정책 논쟁의 필수 쟁점 이거 나왔어요. 앞에서 했죠. 찬성 측이 현존하는 문제가 심각함으로 찬성 측에 제시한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주장하기 때문에 문제가 심각하다. 문제가 지속되면 시급하게 조치해야 한다. 해결 방안으로 문제가 해결되면 해결 방안 실행 가능하고 비용보다 효과 및 이익이 더 크다라고 주장을 할 거고요. 이해되셨어요? 반대 측은요. 현재 문제가 심각하지 않으며 찬성 측이 제시한 해결 방안으로 문제 해결할 수 없음. 그래서 이익과 비용까지 얘기를 하게 된다. 그래서 문제 해결 방안, 이익, 비용의 쟁점으로 논의가 구성된다. 됐습니까? 너무 쉽죠? 마지막. 설득력 있는 논증을 하려면 선생님이 아까 세 개 다 했어야 됐다 했지. 뭐랑 뭐랑 뭐랑. 주장, 이유, 근거. 합리적인 설득을 위해서 논증이 매우 중요하므로 좋은 논증을 구성하는 것은 토론의 핵심, 이유나 근거 없이 단순하게 주장만 제시하는 것은 설득력이 부족해. 설득력 있는 논증을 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주장을 뒷받침하게 진술하고, 분명하게 진술하고, 그 진술을 뒷받침할 수 있는 구체적인 이유와 근거를 제시해야 된다. 주장은 가상의 공간에서 언어폭력에 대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뭐뭐 하기 때문이다. 이유라 했어. 근거. 연구, 설문조사, 가상공간에서 언어폭력을 경험한 중고생 27.7%가 되어서 이런 게 근거야. 이런 게 근거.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음 시간에 뭘 찾으면 되냐면 이걸 쭉 읽을 거 아니야. 그럼 필수 쟁점 세 가지를 찾는 거야. 그치? 그 다음에 무엇에 대해서 반대 신문을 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것을 대답을 하고 있는지, 얘가 이유와 근거와 주장이 무엇인지를 찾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먹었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숙제는 그냥 소단원 문제까지만 우선은 풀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이거 토론을 빨리 끝내서 여러분 전부 다 끝내버려야 평가 문제집만 가볍게 가지고 다니면서 복습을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이해되시지?
그럼 수요일에 평가 문제집 안 들고 와도 돼요?
네, 수요일날은 안 가져오셔도 돼요. 고생하셨어요.